부산 바다와 팬스타 미라클호의 만남. 노래와 여행이 하나 되는 특별한 순간. 하이크루즈 최고의 명품 여행. 원나잇 콘서트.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일 일차. 승선 전 부산 해운대에서 동백섬 주변을 트레킹합니다. 동백섬은 부산의 대표적인 명소로 아름다운 산책 코스죠. 탁 트인 바다 전망을 보며 여유롭게 걸어보아요. 트레킹 후 현지식을 먹고 이제 부산국제여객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팬스타 미라클호는 오 성급 호텔 클래스의 호화로운 크루즈 페리라고 하니 기대감이 넘칠 수밖에 없는데요. 선박 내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이곳 저곳을 둘러보며 구경을 해봅니다. 잠깐의 휴식 후 바다를 바라보며 즐기는 럭셔리한 선상 디너, 팬스타 미라클호 만찬 뷔페를 즐겨보아요. 다채로운 요리가 함께하는 미식 여행 후 밤바다 위에서 펼쳐지는 환상적인 불꽃쇼, 그리고 선상 디스코 파티. 눈앞에 펼쳐지는 찬란한 순간과 옛 추억 느낌 그대로. 불꽃놀이 및 선상 디스코 파티 후 이어지는 열정 가득한 무대. 그동안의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보고 신나는 음악과 함께 춤추며 모두가 하나 되는 시간입니다. 이 일차. 따뜻한 햇살과 함께 여유롭게 아침을 맞이한 뒤 하선 후 경주로 이동합니다. 경주의 대표적인 랜드마크 첨성대로 가서 교복으로 환복 후 학창시절로 돌아간 듯한 특별한 체험을 해보아요. 첨성대 앞에서 조례 행사를 해보며 추억 속으로 떠나는 시간 여행. 마지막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불국사로 가서 신라의 아름다운 불교 건축을 만나봅니다. 고도 경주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경주 국립박물관까지. 환상의 선상 무대, 설레는 순간들, 그리고 특별한 여러분과 함께하는 일박 이일 크루즈 여행. 하이크루즈와 지금 함께 떠나요.